제가 주님께 육육육 짐승의 표에 대해서 제가 여쭈을 때 주님께서 초미니 어댑터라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고, 어댑터라는 것은 그 중간에 이어주는 그 보조기구 역할을 하는 거죠. A하고 B가 있으면 A와 B를 서로 연결시켜 주면서 보조 역할을 중간에 하는 거. 그래서 기계나 기구 따위를 여러 다른 용도로 사용하기 위해 덧붙이는 기구, 이렇게 되어 있네요. 기계 도구 등을 다른 용도에 돌리는 보조기구. 말하자면 초미니 어댑터. 이 말씀을 해주실 때 제가 그 주파수가 생각이 났고, 또 제가 또 기도하면서 오는 것은 알에프아이디가 제가 이제 느껴졌습니다. 그것이 알에프아이디가 알에프아이디를 보니까 무선 주파수를 이용해, 그러니까 무선 주파수, 무선 주파수를 이용해 물건이나 사람을 식별할 수 있는 기술로 아이씨 칩과 무선을 통해 식품, 동물, 사물 등 다양한 개체의 정보를 관리할 수 있는 차세대 인식 기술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네요. 알에프아이디가 무선 주파수를 이용한다는 것입니다. 또 주파수는 이 기술, 이 기술은 국내에 들어온 쇠고기의 주파수를 인식할 수 있는 전자칩 알에프아이디를 붙여놓고 소비자가 휴대전화를 갖고 가면 구매 현장에서 원산지 자료가 화면에 뜨는 시스템. 그러니까 주파수가 장착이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주파수를 인식할 수 있는 전자칩 알에프아이디를 붙여놓고 우리가 휴대전화를 갖고 가면 구매 현장에서 원산지 자료가 화면에 뜨는 시스템. 아, 제가 이 부분을 좀 자세히 보면서 느껴지는 것은 이젠 사람이 어, 제품화 되는구나. 이젠 마지막 시대, 짐승의 시대로 들어가면 사람이 그냥 상품화, 사람이 그냥 상품화, 제품화 되는구나. 제가 그것이 왔습니다. 물건처럼 우리 사람이 그렇게 물건 다루듯이 그렇게 된다는 것이지요. 하나님은 우리 각자 사람을 창조할 때 아주 독특하게 그렇게 우리를 지으셨다고 합니다. 각자 한 사람 한 사람씩 독특하게 우리를 지으셨는데, 창조를 하셨는데, 사람은, 사람은, 사람은 우리 사람을 지배해서, 그러니까 우리 사람을, 그러니까 사람이 사람을 지배해서 그냥 상품화, 제품화 시킨다는 거죠. 그래서 어, 우리가 핸드폰을 손에 지금 하나씩 들고 다니는데 앞으로는 그 핸드폰이 우리 몸속에 들어간다. 그래서 우리 사람이 한마디로 이렇게 숫자가, 숫자가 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뭐 이런 식으로 숫자가 사람한테 번호가, 어, 입력이 돼서, 아, 저 사람은 뭐 이름이 누구누구 이게 아니고 이제는 뭐 일 번, 이 번, 삼 번 뭐 이런 식으로 상품화, 제품화 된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제 그게 왔습니다. 이제 사람이 말을 하자면 그들의 노예, 그 이 세상을 자기 뜻대로 끌고 가려고 하는 그 사람들의 그 하나의 그냥 손 놀이개감, 상품, 제품화 되는구나. 그들의 필요에 따라서 움직여야 되는 상품, 제품, 기계적 인간, 로봇. 저는 그것이 왔습니다. 이것을 이렇게 보면서 알에프아이디는 무선 주파수를 이용해 물건이나 사람을 식별할 수 있는 기술로 아이씨 칩과 무선을 통해 식품, 동물, 사물 등 다양한 개체의 정보를 관리할 수 있는 차세대 인식 기술입니다. 반도체 칩이 내장된 태그, 라벨, 카드 등에 저장된 데이터를 읽어내는 것이 대표적입니다. 알에프아이디의 기술은 이 차 세계대전 당시 영국이 자국의 전투기와 적군의 전투기를 자동적으로 식별하기 위해 알에프아이디 기술을 개발하였으나 태그가 크고 값이 비싸 일반에 보급되지는 못하고 군사 부분에서만 사용되다가 태그의 소형화와 반도체 기술의 발달로 저가격, 고기능 태그가 개발되면서부터 다양한 분야에 적용되고 있습니다. 알에프아이디는 생산에서 판매에 이르는 전 과정의 정보를 초소형 칩에 내장시켜 이를 무선 주파수로 추적할 수 있도록 한 기술로서 이를 무선 주파수로 추적할 수 있도록 한 기술로서 전자태그 혹은 스마트 태그, 전자라벨, 무선 식별 등으로 불리기도 합니다. 특히 알에프아이디는 유통 분야에서 물품 관리를 위해 사용된 바코드를 대체할, 바코드를 대체할 차세대 인식 기술로 꼽히고 있습니다. 알에프아이디는 유통 분야에서 물품 관리를 위해 사용된 바코드를 대체할 차세대 인식 기술로 꼽히고 있습니다.
의료 분야에서는 환자에게 바코드나 손으로 적은 번호가 새겨진 팔찌 대신 알에프아이디가 부착된 팔찌를 착용시켜 의사나 간호사는 환자의 위치나 현재 상황, 병의 치유 상태에 대한 정보를 원격에서 실시간으로 파악하여 상황에 따라 신속하게 대처하거나 주변 환경이나 개체의 상태도 감지할 수 있는 센서로서의 역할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알에프아이디는 이미 우리들의 일상생활에서 다양하게 활용되고 있는데 대표적으로 교통카드, 고속도로의 하이패스, 도서관에서 빌려주는 책, 의료 매장에서 판매되는 옷. 알에프아이디는 다음과 같은 방식으로 동작됩니다. 칩과 안테나로 구성된 알에프아이디 태그의 활용 목적에 맞는 정보를 입력하고 대상에 부착한다는 것입니다. 게이트, 계산대, 톨게이트 등에 부착된 리더에서 안테나를 통해 알에프아이디 태그를 향해 무선 신호를 송출한다고 합니다. 태그는 신호에 반응하여 태그에 저장된 데이터를 송출한다고 합니다. 태그로부터의 신호를 수신한 안테나는 수신한 데이터를 디지털 신호로 변조하여 리더로 전달한다고 합니다. 리더는 데이터를 해독하여 호스트, 컴퓨터로 전달한다고 합니다. 알에프아이디는 기존의 바코드를 읽는 것과 비슷한 방식으로 이용되지만 기존의 바코드는 물체에 직접 접촉하거나 어떤 조준선이 필요하지만 알에프아이디는 이런 것이 필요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알에프아이디는 무선 주파수를 이용해 물건이나 사람을 식별할 수 있는 기술로 아이씨 칩과 무선을 통해 식품, 동물, 사물 등 다양한 개체의 정보를 관리할 수 있는 차세대 인식 기술, 인식 기술이라는 것입니다. 인식 기술. 어, 주파수를 장착을 해서 주파수가 우리가 그때 육육육 짐승의 표를 안 받겠다, 뭐 동굴에 가서 숨어 있고 음침한 곳에 가서 숨어 있어도 우리 머리 위에 주파수가 장착된 기계가 다 찾아낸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지금 알에프아이디 제가 말씀드렸을 때 무선 주파수라는 이야기가 나왔죠. 그래서 그 드론처럼 생긴 그런 것들이 우리 머리 위에 돌아다니면서 그 주파수가 장착된 기계가 너희들 머리 위로 막 다닌다. 너희들을 찾아내기 위해서. 그래서 그 주파수라는 말씀을 주님께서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제가 알에프아이디 이 부분을 보면서 무선 주파수라는 이야기가 또 나옵니다. 여기에. 그래서 그 드론처럼 생긴 것이 머리 위에 돌아다니는 그 주파수가 장착된 기계가 우리 또 사람을 또 찾아내서 표를 안 받겠다 하는 자들을 찾아내서 표를 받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들의 그 초미니 어댑터가 장착된 뭐 그런 쌀알처럼 생긴 육육육 짐승의 표를 우리 이마나 오른손에 박아서 그들이 뭐 조종을, 그들이 조종하는 대로 움직여야 되는 뭐 그런 상품, 제품이 된다. 기계적 인간이 된다. 그래서 정신세계, 세계관, 종교관이 완전히 변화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마인드를 조종한다는 것이죠. 그것이. 그래서 미국 정부는 이 유전자를 통제하면, 그래서 미국은 다 뭐 연구해봤겠죠. 이런 것들을. 그래서 미국 정부는 이 유전자를 통제하면 사람의 정신세계를 통제할 수 있다고 판단했으며, 미 국방부에서도 이 유전자에 대한 연구를 했다고 이런 내용이 있어서 전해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또 이런 것도 제가 알아봤는데, 통신탑은 통신을 위한 송수신용 안테나를 설치한 탑을 통신탑이라고 하고, 송신탑은 방송, 통신 등을 목적으로 신호의 세기를 증폭한 상태로 멀리 전송하기 위하여 설치되는 탑. 그래서 탑 모양으로 된 시설물을 말한다. 이것이 송신탑이다. 보통 철 구조물로서 산이나 높은 건물 혹은 전파 음영 지역 등에 설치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왜 이 부분을 왜 전해드리냐면, 통신탑은 통신을 위한 송수신용 안테나를 설치한 탑. 안테나를 설치해서 통신을 할 수 있게끔 한다. 그리고 송신탑은 방송, 통신 등을 목적으로 신호의 세기를 증폭한 또 그 상태로 멀리 전송하기 위하여 설치되는 탑. 뭔가 탑이 하나 세워져 있다는 것입니다. 통신탑, 송신탑 이런 것들이 지금 세워져 있지요. 집안에서 뭐 유튜브도 볼 수도 있고 동영상, 뭐 유튜브 동영상도 볼 수도 있고 뭐 그렇게 된 상태. 그래서 말하자면은 그런 통신탑, 송신탑이 그 어댑터 역할을 하는 거죠. A와 B를 이어주는 그런 중간 역할을 하는 보조기구 역할을 하는 거죠. 이제 그것이 이제는 외부 밖에 이런 통신탑, 송신탑이 세워져서 우리가 편리하게 유튜브 동영상을 볼 수가 있는데, 앞으로는 그런 통신탑, 송신탑 이런 것들이 우리 몸 안으로 들어와 있다. 몸 안에 들어와 있어서 그 사도선다 셀바라지가 이 이야기를 했지요. 적 그리스도가 그것으로 우리와 대화를 할 수 있게 되죠. 이젠 그 칩이 우리 몸에 들어오면 그 칩을 통해서 적 그리스도가 그것으로 우리와 대화를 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말하자면 우리를 통제하고 조종을 하는 그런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동시에 모든 사람들에게 같은 메시지를 보낼 수 있게 되죠. 적 그리스도 모든 자들에게 동시에 전하고 싶은 메시지를 우리 마음에, 마인드에 넣어줄 것입니다. 사람들끼리 서로 대화도 가능해지고 더 이상 핸드폰은 필요 없어지겠죠. 지금 우리가 쓰는 핸드폰은 이제 지나간 옛 물건이 될 것입니다. 가슴에 무슨 탭이 있어서 탭하고 공중에 말하고 그 사람에게 전달되는 그런 것과 비슷합니다. 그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평화와 안전이라는 이름으로. 쉽게 이야기해서 외부적으로 세워졌던 뭐 송신탑, 통신탑 뭐 이런 것들이 우리 몸 안으로 들어온다. 한마디로 핸드폰이 우리 몸 안으로 칩으로 돼서 우리 몸 안으로 들어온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쉽게 이야기해서. 그래서 결제 수단, 통제 수단으로 사용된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제 동영상은 연세 많으신 어르신들이 많이 들으십니다. 그래서 제가 자세하게 이제 설명을 더 해드리는데, 어, 영어로는 마인드라고 하고 우리 한국말로는 마인드가 마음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마음은 무엇이냐? 사고, 판단, 지각, 감정, 의사 등의 작용을 하는 마음. 우리 마음을, 우리 마인드를 그 조종을 한다는 거죠. 조종. 자기들 마음대로 장난감 다루듯이 사람을 조종한다. 그래서 우리는 어 그냥 상품화, 제품화 된다. 우리 사람은. 그래서 어 하나님은 우리를 특별하고 또 아주 우리를 독특하게 지으셨는데, 각자 한 사람 한 사람 다 독특하게 지으셨는데, 우리를 그렇게 하나님 목적을 위해서 독특하게 우리를 창조를 하셨는데 이 세상에 그 이 세상을 지배하고 싶은 그런 이 세상을 자기들의 뜻대로 끌고 가고 싶은 이런 자들은 우리들을 상품화, 제품화 이렇게 시켜버린다는 것입니다. 마트에 뭐 쌓여져 있는 하나의 뭐 과자 봉지처럼 어떤 하나의 뭐 그 식료품처럼 그렇게 우리를 제품화, 상품화 시켜버리기 위해서 그들은 계획을 세워놨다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은 이런 것들을 다 허락을 하시냐? 제가 말씀드리자면 이 땅은 하나님은 농부시고, 농부시고 하나님은 이 땅을 그 이 사람들을 농사를 지으셔서 하나님을 그 닮아가는, 예수님을 닮아가는 그 신의 성품을 이루게 한 자들. 그래서 알곡과 쭉정이, 양과 염소, 어린 양교회, 세상교회로 가르셔서, 가리시고 또 추리셔서 사람들을 농사를 지셨다는 것입니다. 우리 사람들을 하나님의 뜻과 목적을 위해서 그렇게 이 땅은 하나님의 농사법으로 가는, 하나님이 지정하시고 만세전에 지정하시고 계획하신 그런, 한마디로 지구라는 거죠. 지구, 이 지구. 그래서 이 지구 안에서 사람들이 하나님의 농사법으로 마치 그 올림픽 그 경기장 같은 그런 곳에서 뭐 우리가 뭐 마라톤을 한다, 달리기를 뛰고 있다, 일 등, 이 등, 삼 등 뭐 이렇게 갈라지죠. 다 달리기를 뛰다 보면 그런 식으로 해서 정말 하나님을 닮아가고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 뜻을 위해서 가는 자들, 최상품, 뭐 중품, 하품 뭐 이런 식으로 해서 하나님이 상품 가치를 사과 농사를 졌다 그러면은 일 등급, 이 등급, 삼 등급, 최상품 뭐 이렇게 우리가 과일도 다 간추리고 추리죠. 추리듯이 하나님도 이 땅에서 하나님 뜻을 위해서 가는 자, 하나님을 위해서 사는 자, 하나님만을 구하는 자, 하나님과 늘 함께하고자 하는 자, 하나님의 목적을 위해서 사는 자, 뭐 이런 자들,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한 자, 이런 자들을 하나님은 또 추리시고 그런 자들을 또 보시고 또 하늘 나라에, 영원한 하늘 나라에 또 끌어올리시고 또 우리 생명이 다해서 육신이 다해서 생명이 다해서 우리가 사망하면 또 우리들을 또 추수하셔서 우리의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한가, 하나님을 닮아서 이 땅에 살았나, 뭐 이런 거 하나님 다 아시고 보시죠. 그래서 그런 자들을 하나님의 그 곳간에 들이시는, 이 땅은 하나의 하나님의 그 농사법으로 지어지는 하나의 하나님이 창조하시고 만세전에 계획하신 땅, 그런 땅에서 우리가 지금 하나님의 농사법으로 지금 살아가고 있는 것이죠. 여기에서 얼마나 알곡이 될 것인가, 뭐 쭉정이가 될 것인가, 그것은 본인이, 본인이 선택하는 거죠. 그래서 그런 농사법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성경 말씀을 주셨죠. 성경 말씀을 주셔서 육십육 권을 주셔서 정말 그 말씀대로 말씀과 같이 살아가는 그런 자들을 늘 또 보시고 있고 주도 면밀하게 또 보시고 있고 찾고 계시고 그런 자들이 있나 하고 또 살펴보시고 그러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시죠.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이 땅은 그런 곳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적 전쟁터, 이 땅은 배움의 학교, 하나님을 내 안에 가득 채워서 하나님을 닮아가는 삶, 신의 성품을 이루는 자. 그래서 이 땅은 배움의 학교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래서 하늘과 이 땅의 세상 만물이 모두 어떻게 되어져 갈 것인지, 우리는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다 알고 있죠. 우리 영의 사람들은, 하나님과 늘 함께하고 동행하는 자들은 이 땅이 어디로 흘러가고 있고 어떻게 될 것이고 나는 왜 태어났고 무슨 목적으로 태어났고 뭐 다 느끼게 되고 알게 되죠. 그래서 그 삶을 하나님 목적을 위해서 살아간다는 것은 또 하나님을 잘 또 빛을 발하면서 하나님을 전하면서 하나님 뜻을 위해서 살아가는 그런 자들은 참복을 받은 그런 자들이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죠. 그래서 이 땅도 하나님의 농사법으로 지어지는 곳이다. 그래서 그런 악한 자들이 하는 일들을 다 허용을 하시는 것은 그런 자들을 통해서 우리의 그 상품 가치를, 우리의 말하자면 하나님 농사법으로 보면 사과 농사 그 농부 대신 하나님이시라고 보면 사과도 최상품, 뭐 중품, 하품이 있듯이 그런 식으로 우리를 가리고 추려내기 위해서 그런 악한 자들이 하는 일들을 허용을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살 것인가, 정말 믿음으로 살 것인가, 그냥 이 땅에 되어져가는 모든 것들을 바라보면서 거기에 하나가 돼서 이 땅과 하나가 돼서 살 것인가는 또 본인들이 선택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육육육 짐승의 표에 대해서는 제가 이 정도로 전해드리고, 또 주님께 제가 또 여쭤보겠지만 또 그때그때 또 제 계속 주님은 처음부터 그냥 확 모든 걸 주시는 것이 아니고 그때그때 여쭤볼 때 또 조금씩 조금씩 열어서 주시는 분이십니다. 제가 이렇게 느껴보면 한꺼번에 모든 걸 다 주시는 것이 아니고 다 모든 것을 포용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우리 인간은. 그래서 주님은 우리가 또 주님 가까이에 다가가서 그때그때 여쭙는 걸 또 기뻐하십니다. 주님은 한꺼번에 모든 걸 다 주시지 않습니다. 그때그때 와서 뭐 물어보고 또 여쭤보고 이런 걸 좋아하시기 때문에 제가 여쭤볼 때 또 주시면 또 전해드리겠습니다. 육육육 짐승의 표에 대해서. 휴거되지 못하고 이 땅에 남은 자들이 그 표를 받고 어, 난 그런 자들을 주님께서 보시면서 말씀을 해주신 부분입니다. 짐승의 표를 받아 기계적인 인간이 되어 잠시 잠깐의 사람들의 인정과 인정과 인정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그들에게 아 잘했어. 아, 표 받아야지. 아, 왜 편리한 걸 이렇게 안 받는 거야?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그 사람들의 인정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그들과 서로 어우러져 낙을 누리는 것의 삶에서 영원한 저 지옥의 나락으로 떨어지는 너희들이 되지 않기를 바란다. 짐승의 표를 받아 기계적인 인간이 되어 잠시 잠깐의 사람들의 인정과 그들과 서로 어우러져 짐승의 표를 받아 기계적인 인간이 되어 잠시 잠깐의 사람들의 인정과 그들과 서로 어우러져 그들과 서로 어우러져 낙을 누리는 삶에서 낙을 누리는 삶에서 영원한 저 지옥의 나락으로 떨어지는 너희들이 되지 않기를 바란다. 그 순간을 이기지 못해서. 그래서 주님께서 그 순간을 이기기가 쉽지가 않다는 것입니다. 그 순교가 우리 말이 순교지 순교하기가 쉽지가 않다는 거죠. 그래서 순교도 아무나 하는 것이 아닙니다. 제가 볼 때는 그런 또 믿음이 강한 강력한 믿음이 있어야 순교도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그때 순교하기가 뭐 보통 어려운 게 아니죠. 그걸 못 이기고 아, 두렵다, 차라리 내가 받고 말아야지, 이렇게 끝내 끝내 이렇게 버티다 버티다 나 안 박을 거야 그러면서 버티다 버티다 그러다가 박는 자들이 많이 있을 것이다, 이런 말씀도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런 짐승의 표를 받아서 기계적인 인간이 되어서 잠시 잠깐의 그런, 그런 사람들과 같이 서로 어우러져서 낙을 누리는 그런 삶을 누리다가 영원한 저 지옥의 나락으로 떨어지는 너희들이 되지 않기를 바란다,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런 자들이 짐승의 표를 박아서 지옥으로 떨어지는 그런 자들이 많이 있을 것이다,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우리들이 하나님의 그 나라에 오게 하여 천국에 와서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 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가장 가장 깊은 마음이시다. 영원히 사랑하는 자들과 같이 함께 영원히 함께하기를 원하시는 그런 하나님이시다, 이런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때 가서 후회하지 않으려면 지금 우리가 늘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 우리 안에 많이 채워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이 땅에서 살아야 됩니다. 지금부터 믿음을 우리가 더 견고하게 세워가면서 그렇게 가야 된다. 세상이 이렇게 발전된다는 것이 우리가 지금 말하자면은 편리하죠. 뭐 냉장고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뭐 편리한 것들이 많이 있죠. 뭐 에어컨도 있고 뭐 선풍기도 있고 청소기도 있고 많이 편리한데 그만큼 정이 없는 그런 세상도 됐고 각박한 그런 세상도 됐고 앞으로는 더 살벌하고 그 사랑이 더 식어지고 그런 세상이 된다는 것이죠. 인간들이 아무리 서로 뭐 어우러져서 잘 사는 나라를 만들자, 잘 사는 세상을 만들자, 아무리 그렇게 머리들을 맞대어서 연구를 하고 어떤 뭐 로봇을 만든다, 뭐 편리하다 해도 하나님 없는 세상은 그냥 살벌한 그런 시대가 도래했고 또 더 그런 시대가 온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깨어있는 우리들은 그 하나님만 바라보고 가자. 이런 말씀 해드리면서 다음 시간에 또 기도에 대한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